<laughs> 대학교 친구인데. 오, 신우 매니저님 어디 가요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같이 얘기해.
아, 아, 네, 네.
와, 저 오늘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 평소에 지하철만 타다가 오늘 버스 처음 타봤는데 와, 옆에 차 왜 이렇게 많아요? 알아요, 원래?
에이, 아무래도 출근길에는 버스보단 지하철이 낫죠.
그러니까요. 와, 진짜 큰일 날 뻔. 근데 종환 씨 지각했다면서요? <laughs> 아, 근데 우리는 우리 너무 친하게 얘기 많이 했으니까 우리 신우 매니저님 얘기할까요?
어, 저, 저요?
네. 환영. 신우 매니저님 뭐 타고 다니세요?
아, 저, 저는 차 운전,
그럼 차 종은 어떻게 돼요?
아, 저, 예, 소, 소형차, 예.
어, 요즘 소형차 좋죠. 아무래도 그 연비도 좋고 그 도심에서 이렇게 막히는 길에서 타기 좋잖아요. 그죠?
좋더라고요.
네. 퇴근할 때도 차 타고 가시고.
예, 예.
방향, 방향은?
반대 방향입니다.
아, 그럼 못하겠구나. 아니, 근데 왜 이렇게 단답으로만 얘기해? 무한하게 진짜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. 씨는 사회성 좀 길러야 되는 거 아니야? 난 좀 이해가 안 돼.
기빨린다. 아니, 회사 생활에서는 일만 하고 싶은데 왜 자꾸 사적인 걸 물어보는 거야?
평소에도 잘 좀 지냅시다.
날 좀 가만히 놔둬.